어! 방금 지나갔다. 어, 방금 지나, 뭔가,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어, 지나갔어. 뭔가 번쩍거렸어 지금. 미쳤다. 신라의 스지다. 와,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어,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오십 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오십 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어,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필룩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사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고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사천오백 원을 올라와서 유지만 해준다라면은 여기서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오천 원을 돌파를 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우선은 육십 주선 이탈을 하지 않고 올라와서 오 주선까지 지키려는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보이죠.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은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면서 이십월선을 돌파를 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연봉상 흐름은 윗꼬리가 길게 나왔지만 양봉의 흐름을 지켜주고 있고, 여기서는 오천 원까지는 그나마 쉽게 올라올 것으로 보이고, 그 이후에 후진 이슈들이 나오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필룩스는 사천오백 원을 올라오면은 충분히 단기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다시 이탈을 한다라면은 사천 원 지지하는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죠. 우선 이틀 연속 하락장이었는데 윗꼬리가 나오면서 어떻게든 상승세를 만들려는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필룩스 우선 정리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하락장에서도 매일매일 어떻게 결과를 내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수익인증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여기 날짜를 보시면 거의 매일매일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수익인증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계시죠. 이분들도 여러분들처럼 소림사 멤버십을 만나기 전에는 고점 저항대 매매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매매 습관을 바꾸고부터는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필룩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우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틀 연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단타성 물량이라면은 내일 반등이 나올 때 매도세가 나오겠죠. 단일가 흐름은 이 점 프로 사천칠백 원 부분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 시 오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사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사천오백 원 유지를 해준다면 오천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할 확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필룩스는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필룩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